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5일에 지급하는 736만 명에게 지급하는 최종 확정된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1인 가구 34만 3,510원을 지급하며 2인 가구 54만 9,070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득, 재산 관계없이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이 정부 지원금은 매달 25일에 본인 통장 계좌로 현금 지급하는데요. 오늘은 이 영상을 차분히 보시고 내가 해당이 되는지, 내가 해당이 된다면 내일부터라도 반드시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셔서 올해부터는 지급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구당 55만원과 100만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 지원 대상 및 지원금액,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에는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앞으로 좋은 소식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올해부터 지원금액이 상향되는 부모급여 제도입니다.
부모급여 제도란 이렇습니다.
만 0세부터 1세 아동에게 부모급여를 지급하며 소득과 재산 관계없이 지급합니다. 지원금액으로는 0세 아동에게는 월 100만원을 지급하며 1세 아동은 부모급여 50만원을 지급합니다. 최대 1,850만원을 지급하며 매달 25일마다 통장으로 현금 입금됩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방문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며 온라인은 정부24에서도 온라인 신청하셔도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확정 자료를 보게 되면 올해에는 좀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올해부터 새롭게 바뀌는 기초연금 제도입니다. 올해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을 단독가구 228만원, 부부가구 364만 8천원으로 결정했습니다. 기초연금 지급 대상으로는 만 65세 이상으로 대한민국 국적으로 국내 거주하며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액 이하인 경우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기초연금 소득 인정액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단독가구 228만원, 부부가구 364만 8천원으로 작년 대비 단독가구 기준으로 15만원 높아졌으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이 전년보다 7% 완화되었습니다. 노인 단독가구의 경우 월 소득 인정액이 228만원 이하인 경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득 인정액이란 무엇일까요? 소득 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으로 소득은 근로, 사업, 재산, 공적 인적 소득을 말하며 재산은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을 말합니다. 그럼 올해부터는 기초연금 수령액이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지급금액을 보게 되면 단독 가구의 경우 34만 3,510원을 지급하며 부부 가구의 경우 54만 9,070원을 지급합니다. 참고로 부부가 기초연금을 함께 받는 경우에는 20% 삭감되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기초연금 수급자는 2014년 435만 명에서 올해 2025년 약 736만 명으로 관련 예산은 6.9조 원에서 26.1조 원으로 약 3.8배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2025년에 65세가 되어 새롭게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어르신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1960년 4월인 어르신은 3월 1일부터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으며 4월분부터 기초연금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기준에 해당이 된다면 기초연금은 반드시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주소지와 상관없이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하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인터넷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만 65세 이상 모든 노인이라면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며 필수로 신청해야 하는 기초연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736만 명에게 매월 25일에 최대 55만원씩 지급하며 만 65세 이상 노인이라면 필수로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정부 지원금인 기초연금, 해당되시는 분들은 주민센터에서 꼭 신청하셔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긴급 속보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2025년에는 항상 좋은 물질과 항상 행운 가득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